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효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이 SEC 의장인 게리 겐슬러가 증권이라 주장하면서 수년간 소송을 이어온 코인은 무엇일까요? 많은 홀더가 대한민국에 있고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전송, 결제에 특화되어 있는 코인이 바로 오늘의 정답 힌트입니다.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정답을 전송해 주시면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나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따뜻한 음료로도 바꿔 드실 수 있으니까 입맛에 맞게 쿠폰 사용해서 커피 한 잔 하시라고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제 하락의 느낌과는 다르게 오늘 장은 어느 정도 활기를 찾은 느낌인데요. 오늘 종목들 굉장히 중요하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비트럼 1735원에서 1755원, 어제 매수 추천드린 매수 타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새 현물이 너무 수익률이 승률 100%여서 다들 선물 매매로 많이 하셨는데요. 93%, 66%, 104%, 52%, 49%, 108%, 50%, 54%, 48%, 46%, 103%, 52%, 138%, 68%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매일 중요한 기사들 이렇게 링크 정리 포함해서 그 기사들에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는지 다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보시면 칠리즈 mainnet 2.0 업그레이드 일정 임박 때문에 칠리즈도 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같은 장에서도 이렇게 다들 큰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요. 뒤에 던 프로토콜 수익도 함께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 21%, 20%, 20.21%, 15.71%, 21.8%, 20.62% 이렇게 좋지 않은 장에도 단타로 매일 15에서 20% 이상씩은 꾸준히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정보 공유방, 이 비공식 업계 정보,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예민한 정보들로 수익을 내는 건데요. 이 던 프로토콜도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그리고 블록체인 게임까지 수혜를 받은 세력들이 작정하고 올리는 정보주입니다. 정보로 이렇게 반나절 만에 20% 수익을 낸 건데요. 여러분들도 정보만 있으면 이런 수익 다들 가능하십니다. 또 방에 계신 분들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덕분에 이런 장에서 수익 좀 보내요. 감사합니다. 눌림목 줄 때 타점 좋네요. 감사합니다.
달다 달아. 신기하네요. 진짜 정보 확실한 듯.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정보가 가장 중요한데요. 저도 내려오기 전 매도 영상이 좋네요. 유일한 빨간불. 다 하락하는 중에서도 정보가 있으니까 유일한 빨간불인 종목 하나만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무료 카톡방 입장 방법 영상 하단에 010-8459-8508 제 개인 연락처 숫자 1 보내주시면 세력들의 정말 중요한 정보, 이런 예민한 정보까지 다 공유해드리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어제 바이비트 거래소에 상장한 이 엠블입니다. 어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죠? 제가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던 게 엠블 5원에서 5.15원 바이빗 상장 모멘텀 12시 43분에 공지가 뜨기 이전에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이 바이비트 거래소에 상장 예정되어 있다는 소식, 제가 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공식 트위터 올라오기 몇 시간 전에만 알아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45%에서 전액 매도를 진행했는데요. 1차 조정 크게 나오고 재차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2차 진입 매수 시기 그리고 목표 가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2차 매집 시기는 28일 전이나 직후가 아니라는 점 꼭 참고하시고, 이 상장 이슈가 살짝 수그러들었을 때 재차 매집을 하고 상승을 하게 될 테니까요. 엠블 바이비트 상장과 더불어서 이번에 MM을 맡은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 제가 정보 입수해 놨으니까 참고하셔서 이후에 엠블로 2차 급등 수익 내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엠블 관련된 모든 정보 공유해드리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 정리해놨으니까 혹시라도 엠블 고점 꼬리 부근에 진입하셔서 물려 계신 분들은 2차 신규 진입 타점 기다리시면서 airdrop 신청하시고 시드 만회하시기 바랍니다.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들어가는 돈은 없습니다. 시간만 필요할 뿐이고요. 이 시간 무슨 시간이죠? 매수하고 기다리면서 같이 기다리면 되는 시간뿐입니다. 특별히 엄청나게 할애해야 하는 시간은 없습니다. 수령 완료 airdrop으로는 아비트럼하고 블러로 800만원의 수익을 내면서 달성률 8%를 달성했고요. 신청 완료 airdrop 베이스와 ZK싱크를 신청 완료했는데 이 ZK싱크 추가 신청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ZK싱크 내에서 airdrop 진행이 되면서 네트워크의 오류를 미리 발견해서 고치는 동안 감사 이벤트로 추가적인 airdrop 신청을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ZK싱크 airdrop 신청을 못하셨던 분들 이번에 추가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프로젝트 합쳐서 예상 수익이 13,000달러, 약 1,700만원인데 추가 신청과 함께 수량 개수도 늘어나서 예상 수익이 14,000달러 정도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제로 airdrop 신청하기 예상 수익 약 6,000달러인데요. 두 개 합치면은 2만 달러 정도 추가가 되겠죠? 그러면은 2,600만원 돈 더하면은 달성률 34%까지 6월달 안에는 전부 다 수령해서 34% 이상의 달성률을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요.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셔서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신청하셔도 달성률 92%만큼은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airdrop으로 무자본으로 9,200만원 만들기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airdrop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아보시고 저와 함께 신청하셔서 무자본으로 9천만원이라는 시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